오전장을 마치고 같은 포인트로 다시 진입합니다. 피딩 타임은 새벽과 저녁으로 예상했기 때문이죠. 같은 자리에서 시간대의 변화는 녀석들에게도 다른 패턴을 보일 것입니다.
아예 저녁 피딩은 조금 사이즈를 줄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의 집어 효과는 아직도 유효할까요? 미노우스 테일을 길게 운용하자 녀석들이 반응했습니다. 이제 빠르게 액션을 가져가 바이트를 유도해야 하죠.
맞습니다.
쏘가리의 공격 본능을 이끌어냅니다.
정말 <laughs> 귀여운 사이즈. 와, 와, 떨어져 나갔어요. 계속 노렸는데 그냥 순식간에 톡 하고 물었는데 설마 했어요. 오히려 큰 애들이 딱 덮쳤을 때 그 탁 먹고 가만히 있는? 근데 당겨 보니까 작은 너무나 귀여운 사이즈더라고요. 자, 계속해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과는 또 다른 움직임을 보입니다. 녀석들은 분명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듯 했죠.
왔습니다. 뜬데 몸통에 바이트가 됐네요. 일단 얘도 공격은 했는데 테일 훅을 물었나 봐요. 조금 경계심이 심해서 좀 어필 컬러를 썼는데, 자, 운 좋게 3자급 쏘가리가 나왔습니다. 아침 피딩, 점심 피딩 이렇게 있었는데 점심 때는 제가 조금 탐색 겸 왔다 갔다 하느라고 이제 그걸 놓친 것 같고요. 제가 7시 보면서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금이 6시 41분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저녁 피딩에 맞아 떨어져서 이제 나와준 것 같아요. 정말 깨끗한데요. 처음에 잡았던 녀석보다는 엄청 깨끗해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저녁 피딩이 계속 가까워 오고 먹이 활동은 해야겠고, 그래서 순식간에 이렇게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물어준 것 같은데, 저녁 피딩이니까 아무래도 먹으려고 달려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작은데요? 잘 가라. 자, 오전 피딩에는 좀 짧은 로드로 큰 minnow를 운용했는데, 지금은 저녁 피딩은 조금 사이즈를 줄여서 작은 minnow를 쓰다 보니까 비거리가 좀 요구하는 상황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긴 로드로 교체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더 유연한 느낌이 있어요. 짧은 데보다는 오히려 그 액션이 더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일단 비거리를 요구하는 상황이라 좀 긴 로드를 선택했는데 액션은 좀 더 부드럽게 나오는, 한번 툭 쳤을 때 토크를 싹 밀어주면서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이렇게 딱딱 끌어주는 느낌이 있어요. 얘는 좀 부드러워지니까 오히려 오전에 반응 안 하던 녀석들이 오후에 그 액션에는 좀 더 반응을 해주는 것 같아서 오히려 긴 로드를 들고 왔던 게 지금 효과를 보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거리를 늘려 더 넓은 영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대 이상의 쏘가리를 만날 수도 있겠군요.
왔습니다. 또 딱 쫓아와서 그냥 끝에만 톡톡 치다가 지금 돌다가 앞바늘이 걸렸다 또 털렸다가 그렇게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살짝 걸려 있어요. 따라왔던 개체수들이 이 근방에 좀 있었어요. 근데 오후 되니까 막 덤벼주는, 자, 너무 이쁜 이쁜 쏘가리가 나와주었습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이 패턴은 거의 10월 달까지 이 패턴으로 갈 것 같아요. 10월 초, 이제 9월 말까지는 계속 이런 패턴으로 딱 저녁에 먹이 활동을 우당탕하는, 그냥 공격 본능이 확실히 살아나는 그런 패턴에 계속 9월 말까지는 그렇게 덤벼줄 것 같아요. 잘 가라.
지금 제가 느낀 건 저녁 시간이 되니까 바위에서 숨어있던 개체들이 하나둘씩 나와서 먹이 활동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왔습니다. 아, 이번에도 엄청 귀여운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오, 살짝 걸렸어요. 작은 애들이 너무 이뻐요. 아까 너무 큰 걸 써서 이런 애들이 쫓아왔다 그냥 가기만 했는데, 아, 역시 작은 애들을 보니까 엔돌핀이 솟습니다. <laughs> 제가 아침에 왔을 때는 좀 minnow도 크게 쓴 이유도 있었지만 따라오고 돌아가고 그런 녀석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시간대를 좀 바꿔서 다시 같은 장소로 minnow도 좀 다르게 운영을 해서 재미 좀 봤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더하면 욕심인 것 같아요. 얼굴도 봤겠다. 거의 여름이 끝나가고 이제 앞으로 가을 낚시가 될 텐데요. 아, 가을은 풍성한 계절입니다. 아무래도 쏘가리도 사이즈가 훨씬 더 커질 것이고, 자, 올해 홍천강이 너무 핫한 것 같아요. 멀리 계신 분들도 홍천강을 한번 오셔서 탐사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홍천에도 시즌의 절정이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너무 깊으니까 위쪽으로 다시 올라갈게요. 너무 위험하게 낚시하는 것 같아요. 계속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럴 때 minnow를 더 작게 가는 것보다 더 강하게 반반? 그러니까 진짜 막 오히려 더 활성도가 더 살아나는 경우도 많았고요. 실패를 해봤으니까 다시 이제 작게 가는 경우도 있었고요. 안정된 애들은 여기가 시커멓게 나와야 돼요. 원래 이렇게 흐릿하게 보이죠. 근데 얘는 지금 이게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렇게 색이 이런 건지. 자, 막간을 이용해서 꺽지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천강에는 꺽지가 거의 뭐 없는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바로 연안에 돌무더기 지형에 구석구석 다 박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홍천에 이 정도는 평균이죠. 이제 꺽지 정도면. 여기서 더 큰 것도 있고 대부분 작은 것들이 많아요. 보관을 하게 되면 이제 많은 마리수를 볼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사람들의 욕심이 생기거든요. 그 마리수를 보게 돼서. 그래서 오히려 작은 것까지 다 잡아가는 그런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
힘든 시즌을 버텨낸 만큼 더 많은 필드를 누빌 것이며 더 강한 움직임을 보일 것입니다.
쏘가리와 angler 둘 다 말이죠. 오늘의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